글로벌 기술기업 구글이 미국 텍사스주에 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 약 일조 팔천육백억 원을 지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유는 바로 사용자들의 위치 정보와 얼굴 인식 데이터를 동의 없이 수집했다는 혐의 때문입니다. 이번 합의는 지난 몇 년간 텍사스 법무장관 켄 팩스턴이 제기한 두 건의 소송을 종결하는 것으로 그는 이번 합의는 텍사스 시민의 프라이버시를 지켜낸 중대한 승리라고 평가했습니다.
The Court Grand Chamber hereby one. Dismisses the appeal. Two. Orders.
구글 측은 오래된 정책에 대한 논란을 끝내기 위한 결정이며 현재는 보다 강화된 개인정보 보호 장치를 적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Case is a landmark in the history of regulatory actions against big tech companies.
특히 이번 소송에는 시크릿 모드에서도 일부 검색 기록이 저장되었다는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어 기술 플랫폼의 사생활 보호 기능이 실제로 얼마나 작동하는지를 두고 사회적 논란도 일었습니다.
It was one of the first significant
이번 구글과의 합의는 작년 메타가 텍사스에 지급한 십사억 달러에 이어 역대 단일 주 정부가 체결한 두 번째로 큰 규모의 개인정보 합의입니다. 텍사스 주정부는 이번 소송에서 외부 로펌과 성공 보수 방식의 계약을 체결했는데 담당 로펌은 최대 이십칠 퍼센트까지 보상금을 가져갈 수 있고 일부 파트너의 시간당 청구 금액은 무려 삼천칠백팔십 달러에 달합니다. 한편 이번 사건을 주도한 켄 팩스턴 법무장관은 자신의 연방 상원의원 도전을 앞두고 이 승리를 정치적으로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틱톡, 지엠, 올스테이트를 상대로도 유사한 개인정보 침해 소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합의는 단순히 한 기업의 손해배상 이슈를 넘어 미국 내에서 점점 더 강화되는 개인정보 보호법과 기술기업 규제의 흐름, 그리고 정치와 기술기업 간의 갈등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해석됩니다.